여기 철원에 와보신 적 있으세요?
음. 한 번도 안 와봤다, 나는.
아, 처음 왔어.
처음이요?
어.
응,
아빠는 예전에 그 운전하실 때 전국을 돌아다니셨는데 철원은 안 와보셨어요?
어, 철원 안 와봤다.
저희가 여기 오늘 철원에 왔는데, 아, 저희가 날씨 요정입니다.
응, 그래.
사실 저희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까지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오늘 새벽까지도 비가 많이 왔었었잖아요.
응,
근데 다행히 오니까 <laughs> 비가 그쳤어요.
어, 그러니까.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응,
여기 이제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여기 철원 화강, 저는 화강을 할 때 화강인 줄 알았어요.
응, 어, 어, 그러니까. 어,
그게 아니라 화강이라고 강이 있더라고요.
어, 어,
거기 이제 화강에서 다슬기 축제를 하거든요.
음.
아,
아,
잠시만, 여기 한번 단기 기억력 테스트 한번 해봐도 되나요? 언제부터 언제까지라 했죠?
화강.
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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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월 삼십 일부터 팔월,
네. 까먹으신 건 아니죠?
그래, 그래. 칠월 말부터 팔월 뭐 중, 초까지인가까지만 내가 그거만 기억을 했어.
네, 알겠습니다. 칠월 삼십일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아, 그래.
음,
어, 화강에서 이제 다슬기 축제를 하는데 그걸 저희가 사전 홍보 영상을 찍으러 왔거든요.
맞네. 어, 다슬기 축제. 응. 아, 그랬나.
그래서 오야, 지금 축제 안 하는데 누구 여기 와가지고 뭐 하노?
어, 어, 어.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또 먹는 게 전문이잖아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이제 철원의 맛집,
어, 맛집.
음,
응.
어, 맛집 탐방을 할 거예요.
어,
예,
음,
그런가?
돌아다니면서, 예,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여기 철원에 또 맛집들이 많거든요.
아, 좋지. 어, 어, 그렇게.
음.
그래서 맛집들 탐방을 할 건데 잠깐 멘트 치다 보니까 지나갔거든요.
어, 어.
첫 번째 집은 바로 저기입니다.
아, 갑시다, 그럼.
예.
돌아갑시다.
첫 집으로 이제 백반 스타일인데 어떠세요?
응, 어, 괜찮다.
아, 이제 이거 세팅한다고 침이 한 바가지 넘어갔는데.
<laughs> 저희가 일단 시킨 게 오징어 볶음 이 인분이거든요.
그렇죠?
만 팔천 원.
응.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제육백반 하나 시켰고 생선백반 하나 시켰습니다. 요거 이 된장찌개는 백반 하면은 요 나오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아,
요거 그리고 계란찜, 요거 음. 폭탄 계란찜은 사장님께서 서비스 주셨습니다.
응, 응,
야, 이거 계란. 음, 오징어 볶음. 볶음인데 콩나물인가?
음,
맞죠?
응, 응,
음. 한 잔 메뉴라고 술안주처럼 돼 있는데 밥으로도 손색이 없네.
응, 응,
그래.
응,
아, 근데 이 먹으니까 옛날에 그 생각난다. 대학교 다닐 때 이런 백반집 같은 데서 밥 많이 먹었었거든요.
응.
철원은 또 보니까 여기 군부대가 많더라고. 그러니까 여기 음식이 맛있게 해야 돼.
응.
음. 국군 장병들 이제 외출 나오거나 이렇게 하고 하면 맞잖아요.
그 면에도 오시고 하면은 밥물은 많이 나오시잖아.
아, 그렇죠. 오늘 맛집인 것 같아요. 현지인 분들이 많으셨어. 제가 촬영할 때 한 두세 팀 있었는데 다 현지인 분들이시더라고.
음,
그래.
깔끔하네.
음.
철원은 이제 이 살이 또 유명하잖아, 살.
아, 그렇죠. 철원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여기 한탄강이 흐르고 여기 뭐 주상절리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화산 뭐 활동했는 지역이거든요.
그래, 그래, 있더라. 어. 그래, 응.
화산이 이렇게 흘러넘치고 화산도 쌓이고 뭐도 쌓이고 이렇게 해가지고 평야예요.
응.
평야.
응. 그래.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 지평선 볼 수 있는 데가 한두 군데밖에 없거든요.
음.
근데 여기 철원이 평야가 엄청 넓어가지고 지평선이 보여요.
어.
지평선이. 국내에는 보면은 보통 산이나 뭐 이런 게 많아서 지평선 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여기 지평선이 보이는 대평야가 있고 토지가 비옥해가지고 쌀 이게 엄청 생산량도 많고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맞아, 힘들어. 음.
아빠 바로 아시네요.
어, 살이 오 대 그 살하고, 응.
네. 어떻게 아셨어요?
그 우리 지역에도 가면 그 판다니까 대형 마트에.
음. 요 근처에 뭐 쉬리 마을 있고 쉬리 뭐 캠핑장, 쉬리 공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왜 쉬리지? 그걸 뭐 옛날에 뭐 영, 영화 쉬리를 여기서 찍었나 한번 찾아봤는데 쉬리는 일급수 완전 청정한 지역에서만 자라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축제를 하는구나.
음.
다슬기, 다슬기도 마찬가지예요.
다슬기, 응.
다슬기도 쉬리처럼 엄청 청정한 지역에만 볼 수 있거든요. 그 옛날에야 뭐 엄마 아빠 어렸었던 시절에만 해도 뭐 그냥 동네 개울가 가면 있는 게 다슬기지만 요즘에는 이제
그렇지.
그래, 맞아.
좀 산업화가 많이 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다슬기 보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그게 맞아. 응.
그래서 아무튼 여기가 이제 쉬리 어, 마을이거든요.
응. 응.
이 근처에 있는 게 다 쉬리라, 온통 쉬리라.
응.
어.
그래, 오염이 안 됐어. 응.
요 보니까 디엠지, 휴전선, 고개 요 좀만 올라가면 있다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것 때문에 개발이 안 되는 지역이잖아.
안 되지, 맞아.
그러니까 오히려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청정한 지역이라 여기가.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축제 기간에 다슬기 잡으러 와가, 응?
응.
개울가에 발 담그고 애들이랑 다슬기도 잡고 그걸로 했는 걸로 뭐 국도 끓여 먹고 밥도 해 먹고.
응. 그래, 맞아.
네, 여기 이제 여름 그 휴가지로는 좋다니까.
응.
철원이 알아준다니까 여름 휴가지로.
그래, 맞아.
서울에서 이거 한, 한 시간 반?
네.
음,
축제 기간에 오면은 다슬기 그것뿐만 아니라
음, 그래.
그렇지.
뭐 여기 군 장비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 그리고 또 뭐 밤에 뭐 이런 거 가수들도 오고 막 볼거리 많으니까.
응. 응, 맞아, 맞아. 응. 응. 그렇지.
저 밥 한 숟가락만 빌려주실 수 있습니까?
응, 응.
갚아줘요 좀 이따. 어, 감사합니다.
와, 계란찜 이거 급하게 마시다가 급하게 먹다가
자, 자.
음.
뜨거워 혼났네.
끝인데 그래, 내가 요 들렸잖아요.
한 숟가락만 빌려주시면 되는데 갚으려면 이자까지 한 공기 갚아야 되는데.
안 갚아도 된다 나는.
<laughs> 여기가 반찬 가게도 겸하고 있거든요, 식당에서.
음,
음.
예, 그리고 여기 이 밥 먹는 사람들은 저기 반찬도 갖고 와가지고, 어, 갖고 오는 건 아니고 사 먹는 거죠.
음, 음, 그렇지.
예. 원래는 이제 테이크아웃만 되는데 갖고 와서 여기도 같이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특이한 메뉴 하나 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 음, 아, 그래?
아니, 그거 한번 드셔보시죠. 파프리카 샌드위치. 이 빵 대신 파프리카 샌드위치.
음, 음, 음,
엄마 아빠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 메뉴입니다.
음.
음.
이거 한 개 먹고 생수 한 병 있으면 전심 되겠다.
<laughs> 그렇죠.
음.
요즘에 또 혈당 혈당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이거 제가 볼 때는 혈당 쇼크 없을 것 같네요, 먹고는.
음, 음,
음. 그 이 지역에서 파프리카가 많이 생산된다고 알고 있는데 이 지역에서 이제 토마토도 많이 생산되는 모양이야.
아, 진짜요?
음,
음. 사장님, 이거 파프리카 철원산인가요?
네, 저희 이거 메뉴 만든 게 저희 철원 좀 알리려고.
어. 네네. 아, 요 철원에서 나온 파프리카 맞다네요, 아빠.
음.
그 안에 들어가는 토마토도 철원 거.
응? 토마토도 철원 거 맞다네요, 아빠.
음, 토마토는 내가 맞췄지. 하우스, 하우스가 많더라고.
네. 음, 오, 오시면서 그걸 또 요즘에 보셨군요.
음.
음,
건강식이다.
음. 철원에 파프리카랑 토마토 유명하고
음.
음. 살,
쌀 뭐 없는 게 없네. 쉬리 있고, 어이?
다, 다슬기.
다슬기 있고. 음, 맛있는데?
음.
어, 맛이 괜찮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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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치즈가 여기 싹 스며들면서 이 메뉴들의 밸런스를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면서, 그리고 파프리카 하면 약간 좀 맛대가리 없는 파프리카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래, 그래, 맞아.
좀 그 특유의 좀 신맛이라 해야 되나? 그, 그런 맛이 많이 나는데 그런 게 덜하네.
음,
음.
하여튼 내용물 실하다. 어.
음. 후식 먹으러 바로 옆에 집 가볼게요.
음.
음,
예, 여기.
드로잉.
예.
음.
아이고야.
뭐 드실래요?
응?
음.
보자.
나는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요.
어.
와, 엄마, 엄마는요?
나는 연유 라떼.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어.
왜?
이렇게 촬영을 많이 하는데 메뉴 딱 이 보면 아, 이게 의도가 뭘까?
아, 아, 그래, 그래.
뭘 시켜야 정답일까? 어?
알았다. 무슨 말인지. 자두 에이드.
응.
나 이거.
정답.
그렇지.
나는 레모네이드.
정답. 저는 오미자 에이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뭐가 유명하다 했죠? 쉬리. 그래서 여기 쉬리빵.
어, 쉬리 빵이 있네. 어, 그래.
예, 쉬리빵 요거 삼 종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음.
요거, 요, 요건가요, 사장님? 요, 네.
예, 이거는 이제 오전에 항상 매일매일 오십 마리만 구워서 나와요.
오십 마리만요?
아,
예, 예,
아, 역시 쉬리는 많이 안 산다니까.
예.
일 급수에만 살기 때문에 많이 안 나와요.
예.
근데 옆집에서 왔는 거.
아, 아, 그리고 사장님, 이 옆집에서 뭐 영수증 주면은 뭐 준다 하시던데요.
예. 네, 배지가 있는데 여기 있는 디자인은 다 모두 제가 다 그린 거예요.
네네.
아,
아, 진짜 여기 있는 거요?
그러니까 철원이 다 여기 담겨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아,
아, 네네.
돼요. 그래서 예.
예.
봄, 여름, 가을, 겨울이군요.
여름.
예, 예.
어, 그렇지, 그렇지.
네.
그래서
네, 저희 그러면 요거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예, 그럼 여기다 이렇게 놔주시면 돼요.
네네, 알겠습니다.
여기다가 예. 아, 아니, 어머니도 다 고르세요.
네.
일 인 일이에요.
아, 한 사람만.
아, 일 인, 일 인 일 그건가요?
<laughs> 예. 네네, 네네.
나는 봄.
봄. 네. 저는 철원하면 또 추우니까 겨울에도 한번
그래.
예, 여기 화강, 화강 얼음공이 엄청 많은 사람이 와요.
불러주십시오. 예, 예. 네네.
그 삼 일째.
화강 얼음골 요거도 할 때 저희가 열심히 해서 예, 또
음.
또
오는 걸로.
철원이 고추냉이가 유명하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거는
예능 프로그램에 약간 벌칙할 때.
이거는 고추냉이 그게 아니고요.
아, 네네. 네.
고추냉이 잎.
아, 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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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호두도 하나씩.
네. 하고.
오, 쉬리.
한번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아, 참, 새콤한 게
아, 저도 똑 자두 먹는 기분이네.
뒷맛이 깔끔하네. 음, 쉬리, 쉬리, 이거 영화도 쉬리 있었나?
그래.
네. 그 한, 한석규 님이랑 송강호 배우랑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래, 그래, 맞아. 음, 송강호 나온 거랑 강요를 해요. 지금 송강호 좀 닮았다고.
음.
<clears throat> 이 반죽이 쫀득쫀득하게 맛있다.
음.
달지가 않네, 또.
음.
나는 옥수수 들었어, 이거.
음.
다 달라.
이게 근데 고추냉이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 매워서 난 못 먹어.
그러니까 이게 원래 매운 건데 이게 철원의 고추냉이가 엄청 유명하대요.
음, 어,
신메뉴로 나왔다 하더라고.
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먹어봐.
아, 이거 벌칙인데? 이거 내가 보기에는.
<laughs>
음, 고추냉이 맛이 뒤에 나는데 맵고 막 그런 게 아니에요.
응, 응, 응.
근데 고추냉이 맛은 나요.
음.
당신 잡사봐.
근데 쉬리 한 마리가 작아 보여도 몇 분 배 모아야 돼요.
<laughs> 여기 근데 카페이기도 한데 굿즈 같은 거 있잖아요.
응, 응, 응.
뭐 저런 손수건이나 아니면은 막 저런 거 뭐, 뭐 이 자석 같은 거 붙이는 거나 엽서 이런 거, 이런 기념품 사갈 수 있고 좋네.
그러니까. 음,
저거는 뭐야? 저건 저거?
저거 텀블러 백인 것 같은데?
음, 그런 것 같다.
음, 음, 뭐 저 새인데?
어, 텀블러 음,
저건 철원이랑 관련 있는 새인가?
학.
학? 사장님 저기 저기 새 혹시 뭔가요?
이게 디엠지에서 두루미타운에서 겨울엔 두루미가 엄청
두루미.
두루미, 두루미, 두루미.
아, 그 디엠지 있고 이래가지고 그 완전 청정지역이니까 두루미가 이 떼로 사나 보네.
응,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요거는 근데 잠깐만, 이거 먹으려면 이거 깨물어 먹어야 되나?
그래, 어떻게, 잘못하면 입 나간다.
네, 저 먹방 유튜버입니다.
됐다.
못 먹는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먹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은, 이를, 이를 관리를 해야지.
아, 저 못 먹는 거 없습니다.
차원에서 먹지 마세요.
아, 안 됩니다. 먹어야 됩니다.
아허,
아, 먹방 유튜버로서의 사명감이 있으면서도 그렇다고 해서 자식된 도리로 이거 불효를 저지를 수도 없으니
아하. 어, 어머니 말씀 듣는 게 오, 옳아요. 괜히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엄마, 이거 갑자기 아파 이러지 말고, 그냥.
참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뭐 사시게요?
손수건 좀 살라고.
손수건이요.
응.
네, 이거는요.
손수건은 두 개 사.
저기 요거는 이제 가을 시즌에 핑크블루가 고저 꽃반에 핑크블루가 엄청 많이 펴요.
그러니까, 응. 예.
그래서 이제 봄에는 유채꽃이 많이 펴서 이거는 기분 좋자
아, 그렇구나. 응. 아, 그랬어?
어...
철원에서 예, 유채꽃이.
어.
철원이라고 해가지고 어거지로 만든 게 아니라 철원에 다 있는 것들을 다 굿즈화해서 이렇게.
그쵸, 그쵸. 있는 그림을 있는 거를 다 표현을 하고.
어... 네네. 두 장만 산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사세요?
아, 사다 보이 그럴래?
<laughs>
제가
저녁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십니까?
어, 여기 오시면 뭐, 또, 소고기 또 한번 먹으러 가야 돼.
고기 드시고 싶으십니까?
<laughs> 그런 거 없습니다.
어.
이틀, 이틀 자고 가니까는 아빠 생각에는 뭐, 고기 가지고 뭐, 한 잔 먹고 싶다 이 뜻이지 뭐.
네.
아, 그거 아이가?
그러면은 고기 파는 곳 갈 거거든요, 지금.
아, 그래?
거기 근데 고기랑 같이 곁들여 먹으면 맛있는 특별한 뭔가를 같이 판다고 하거든요, 그 가게에.
어, 응. 어, 그래?
응.
네, 그럼 일단 글로 가보시죠.
그래, 가보자.
네.
김치도 직접 배추 길러가지고 담으신 거래.
또 다슬기요, 검은 게?
음.
이거 불고기잖아요.
음, 육수부터 볶아.
어, 그거 육수예요?
음, 음, 음.
어, 그럼 육수 한번 부어주세요.
육수 되게 진하다.
야, 이 사 인분이거든요?
아, 고기 색깔 봐.
요게 원래 소고기 엄청 그 맛집이라.
음,
아, 샤브샤브 맨키로 먹어야 되네요.
음,
아, 네. 요렇게 쌓아놓고 먹을 만큼 요렇게 싹 내려갖고.
음.
어, 예, 한우니까. <laughs> 네.
오리지널
어, 강원 한우. 선생님, 이거 반찬 이런 것도 다 직접 하시는 거고, 야채 이런 것도 다 농사지은 거.
집에서 농사진 거고 이거 다 지금 만든 거야. 우리
이, 이런 것도 딱 보니까 이거 텃밭에서 바로 해오신 거.
예, 예, 예.
어.
우리 우리 반찬 강된장.
요게 이제 그 강된장.
네.
아, 요거랑 같이 먹어야 돼요.
음.
아시겠죠?
다슬기 들어있어요.
다슬기. 어, 다슬기 강된장.
어.
그냥 강된장 아니지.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불고기는 근데 약간 좀 수입산이나 아니면 냉동고기 이런 걸로 불고기를 많이 먹어봤는데 요거는 이제 한우니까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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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강된장 딱 요래 올라가.
사장님. 음, 음, 맛있다.
와, 이거 드셔보세요. 강된장.
음,
시골 밥상 뭐 이런 데서 나올 법한 그런 느낌. 그리고 다슬기 들어가가지고 이것 때문이라도 와야겠네.
음, 음,
이거 강된장 때문이라도.
음,
음.
음,
음. 아니, 이 불고기가 진짜 맛있네.
음,
이게 저는 불고기가 되게 보통 설탕 맛이 많이 났었는데 그런 것보다 이 고기에 구수한 맛이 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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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근데 불고기가 좀 고기의 질이 안 좋은 건 엄청 가루처럼 그래 돼 있잖아.
음. 음, 음.
이거는
고기가 좋아놨더니 그런 게
음.
열편하게 이래가지고.
없잖아. 어.
와, 저는 여태껏 철원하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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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태조왕건, 태조왕건의 이제 궁예, 궁예가 세웠던 태봉, 그게 철원이 도읍이었거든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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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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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글라.
예, 그래서 저는 철원하면 이제 그런 생각들, 뭐 그런 이미지들이 있었는데 맛있는 데가 너무 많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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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세 군데째인데 다 맛집이라.
음,
이게 축제하면은 다슬기도 캐고 남녀노소 뭐 할 거 없이 어른들도 같이 하고 애들도 같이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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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수영장도 야, 깔끔하게 해놨다.
음. 음, 수영장이요?
음,
그러니까 그런 물놀이 시설 있죠. 그런 것도 돼 있거든요.
음, 음,
거기에다가 뭐 군 부대 장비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교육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뭐 이런 게 엄청 잘 돼 있어요.
음, 음, 음,
자연 더불어 가지고.
음.
근데 이제 맛집들도 있습니다.
그래.
여기 이쪽 라인에.
그래, 맞지. 그래, 맞아. 어느 식당에 가도 맛이 없다.
음.
그러면 좀 기분이 좀 꺾이거든.
왜냐면은 축제 이런 데 다 좋아요.
음,
다 하고 나서 음식을 딱 먹었는데 맛대가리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 괜히 왔다 이렇게 된다니까.
그러니까.
근데 철원 여기 다슬기 축제는 그럴 게 없어요. 주변에 맛집이 너무 많아.
우리 뭐, 뭐 좀 더 먹자. 모자란다.
더 먹을까요?
응, 응,
그러면 요거 일단은 다슬기 강된장으로 해가지고 불고기 먹었으니까 여기 원래 소고기가 또 주특기거든요.
응, 응, 응,
모듬 저거 한 판 구워 먹을까요?
응,
오케이. 야, 고기 색깔이 엄청 좋은데요?
응,
섞여봐. 음. 왜?
응,
음. 네. 저희 철원 이박 삼 일 하는데 일 일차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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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 한우에다가 맥주 한 잔 딱 하니까 피로가 싹 풀린다.
응, 응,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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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강된장이랑 먹어볼까?
응,
다슬기 이거 귀한 거지. 다 먹어야 된다.
맞아.
음. 다 어울린다, 강된장은. 강된장은 어디든 잘 어울린다.
맞아.
야, 이거 진짜 별미네, 이거. 어, 이게 제가 구울게요. 흐름한 고기. 음. 고기는 뭐다? 흐름이다.
그럽니다.
음. 이 청정지역이라 그런지 음식들이 하나같이 다 맛있네.
응, 응,
사실 딴 거 없어요. 밝은 태양 아래서 맑은 공기 마시면서 시원한 바람, 여기 강사 흐르잖아요.
그래. 그래. 응, 그래.
그러면서 딱 원래 사람이 그래야 돼. 음. 저희는 이렇게 밥만 먹는데 다슬기 축제 와가지고 다슬기도 따고 물놀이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가수들 축하 공연도 보고, 아, 그때 오신 분들 너무 재밌겠다.
응, 그래. 우리도 그날 안 바쁘면 너무 좋겠는데.
<laughs> 요즘에 일정이 좀 빠듯합니다.
그치? 그렇지?
네.
고기 어떠세요, 맛이?
어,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아, 고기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예.
이거 근데 팔만 원에 팔아도 되나요? 육백 그램?
<laughs>
예. 음, 아.
음,
아, 맞죠. 와. 여기 그러면은 그 군인들 뭐 휴가나 아니면 뭐 외박, 뭐 외출 요런 거 나와갖고 많이 먹, 엄청 먹겠네요.
부모님 모셔가지고 먹는데
예.
음,
예.
사병들은 이제 돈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그렇지.
예.
회식 한번 한다.
아.
음,
그러면
음,
나라를 지키는 군 장병들을 위해서 저렴한 가격을 유지하고 계셔서.
군인들은 또 장병들은 또 내가 거기서 또 이십 퍼센트 또 할인이야.
네. 네. 여기서 이십 퍼센트를 또 할인해 주신다고요?
음.
어머야.
그 내가 할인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강원도에서
네.
아, 예.
아, 또 뭐 그런 시스템이 또 돼 있나 보네.
음,
아, 와, 진짜 여기는 여러분들 꼭 와서 드셔보세요.
사병 애들도 와서 먹어.
예. 오늘 철원 일 일차인데 너무 기대된다.
음.
일 일차에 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일차, 삼 일차는 어떨까?
그래, 맞다.
음.
나도 기대된다.
음. 마지막으로 건배.
그래.
오늘 고생 너무 많으셨습니다.
음.
예.
짠.
이게 그때 그 어제 말했는 무슨 쌀?
철원 오 대 쌀.
음,
예예, 그, 그거, 그 쌀이거든요.
음.
엄마 안 드셨죠 아직?
어, 먹었다.
드셨어요? 저 먹어도 돼요?
어, 밥 해줄게 먹었다.
네. 아,
어우, 맛있다.
어젯밤에 또 저희가 술을 한 잔씩 했는데 해장으로 요 이제 곱창 전골이랑 해장국이랑, 예.
음, 잠깐만.
자, 곱창 전골. 이게 각 지역마다 국밥 그 대표하는 맛집들이 있거든요.
음, 그렇지.
어.
근데 철원은 아마 제가 볼 때 여기 아닌가. 다른 지역에 본점이 있고 요 지역에 이제 여기 직영점으로 하나 더 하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곱창 전골 어떠세요?
아, 맛있다. 음.
야, 이거 진짜. 이거 원래 난 아빠는 이거 양 이런 거 좋아하거든.
네.
양이 굽기는 맛있다.
아, 국물이 칼칼해.
음.
어, 맛있네.
곱창 전골
어.
어, 어,
입에 맞으셨나 보네요.
이거 해가지고.
맛있네.
선짓국도 맛있고 곱창 전골도 맛있고 뭘 먹어야 할지 모르겠다.
네. 골고루 천천히 드세요.
응, 응, 알았어.
음.
아, 근데 돼지국밥에 우거지라고 해야 되나? 시래기 같은 거 이런 풀떼기가 들어가서 콩나물도 들어가고 어, 이런 게 좀 특징인 것 같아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응.
근데 고기 엄청 많아요. 이게 특이 아니라 보통이거든요.
응.
수육도 한번 먹어보자.
음. 아우, 돼지국밥 맛있네. 사실 해장하러 와가지고 이게 아침부터 낮술 땡기게 하는 그런 맛이네 이게.
<laughs> 맞아.
음.
먹으면 안 되지.
촬영 일정이 있어가지고.
엄마가 선짓국을 참 좋아하거든.
예.
진짜 맛있다. 옛날에 우리 엄마가 끓였던 그, 그 맛이 난다.
예. 아, 진짜요?
응, 응, 응.
저도 선지국 좋아하는데 좀 이따 좀 빌려주세요.
선지를 진짜 잘 삶았다.
어.
응,
여기 가마솥 붙어 있잖아.
응, 응,
가게 이름에 가마솥 저희도 쓰지만 가마솥에 끓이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응.
그죠?
그리고 이거 선지 삶는 거 이거는 솥도 솥이지만 이 삶는 거 기술이야.
음. 아, 그렇죠.
잘못하면 끄덕끄덕하고 그렇거든.
음. 비린내 나고 그러잖아요.
응, 그래.
못하는 데 가면.
응. 수육도 하나 먹어보자.
네.
응, 응,
진짜 철원이다.
어?
철원.
아, 철원이라고요? 음. <laughs> 준비하셨어요?
아니,
국은 옛날부터 그런 거 있잖아요.
응.
잔치집이나 뭐 상가집 이런 데 국이 맛있다.
그래. 응,
그거는 제가 볼 땐 대량으로 많이 할수록 국이 맛있거든요.
그래.
여기 이제 가마솥으로 하니까 아, 이게 국이 확실히 다르네.
맞아, 맞아. 응, 그래.
음. 아, 진짜 아빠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방금 그거 하셨던 거.
철원이다.
아, 진짜. 아, 진짜 맛있습니다. 이게
저런 사람들은 좋겠다.
어, 네.
<laughs> 맛집이 많아서 진짜 실망을 안, 안, 안 하게끔 음식이.
음.
근데 가는 데마다 또 깨끗해.
음, 맞아요.
응,
근데 오버가 아니라 가는 집마다 맛있네.
음, 이 우, 우거지가 진짜, 야.
그러니까.
네. 요, 여기도 우거지 들어있거든요. 콩나물이랑 잘 어울린다.
응,
해장 싹 대뿐에. 물론 어제 뭐 많이 마시진 않았지만서도요. <laughs> 이게 확실히 쌀이 좋으니까 밥이 음. 맛있어갖고 국밥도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아니, 철원은 군부대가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군생활 하신 분들은 보시고 추억 돋겠다. 야, 저기 아직도 있네. 내 옛날에 군생활 할 때 저기 가서 휴가 나왔을 때 많이 먹었는데.
응, 응, 맞아, 맞아.
어.
군인들은 또 전국 각지에서 오기 때문에 그 맛을 진짜 어, 섣불리 할 수가 없다니까.
네. 아, 그렇죠. 음. 저도 김포에서 군생활을 했잖아요. 간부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데리고 가줘요.
음, 음,
밥 사주려고. 그러면은 다 맛집이야. 거기 이제 군인분들이, 직업 군인분들이 거기에 이제 맛집을 다 깨고 계신 거야.
음, 음,
음, 얄팍한 데 안 가거든.
그래도 가격 대비해가 굉장히 푸짐해.
예.
음.
곱창 전골은 되게 조미료 많이 넣고 매운맛에 좀 빨갛게 해서 자극적인 그런 맛들이 많거든요.
음.
음. 근데 그런 거보다 저는 이런 본연의 요렇게 해서 맛있는 데를 찾기가 힘들어요.
음.
왜냐면 조미료 많이 넣어서 순간순간 속임하는 거는 쉽거든요.
그렇지.
근데 이렇게 본연의 맛으로 살려가지고 맛있게 만드는 거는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식당들이 잘 없어. 요게 이제 저 이 일차 첫날인데 영상상으로는 일 탄 끝이거든요.
음, 음, 음.
절반 딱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예, 만족스럽죠.
어.
그래, 진짜로.
네.
진짜 철원이다.
예.
<laughs> 아, 당신 진짜 그런 거 참 멘트를 잘 떠올려.
이제 점심부터 이 탄 찍으러 한번 돌아다녀 보시죠.
음, 그래.
네. 일 탄 너무 만족스러웠다.
음, 진짜.
음.
대박이다, 대박.
응,
철원!
어. 철원.
네. 불고기에 다슬기 강대장만 몰라 있는데 엄청 못 붙네.
음, 어, 어.
어. 아, 배부르다.
배 안 부르면 비정상이 되고 완전히.
예?
오늘.
비정상이라고요?
어, 배 부른 게 정상이라고. 흥삼, 너 배 안 부르나?
응.
저는 솔직히 혼자서 명품 모듬 하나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응.